그냥 그러면은 건설자 하나 뽑아서 여기 타일 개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Ваши люди жаждут познания и
자, 과학과 문화를 중시하는 표트르.
적이 승리하지 못.
자, 이건 봉건제. 그리고 이 위쪽으로 좀 정찰을 보내도록 할게요. 댕댕이. 여기다가 이 알카사르라는 시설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문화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초반에 문화 뻥튀기 하기 굉장히 좋은 도구예요. 그라나다가. 이제 검사도 위로 올려 보내줍시다. 이제. 자, 공성추도 위로 올려 보내주고, 예, 진급 하나 합시다. 자, 저 넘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 건설 하나 남은 거는 바나나를 개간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이렇게 보내고, 이제 이건 진급 하나 합시다. 피를 채우고 한 대. 이거는 이쪽에 하나 보내고요. 일단 거절. 바로 시안 쪽으로 달려갈게요. 자, 얘는 이걸 한 대, 이걸 막타, 그리고 이 막타 안 되니까 이건 진급 하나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건설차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봉건제 유레카도 뚫어줘야 되니까, 아, 영감이죠. 농장 하나 지어주고 도서 하나 올리겠습니다. 아유, 궁수 한 마리 죽었네.
자, 이제 검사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 하나 안 밟힐 거니까 이렇게 피가 58 죽진 않겠지. 뒤로 빼고 요거를 마무리 해주고요. 자, 턴 넘깁시다. 자, 그리고 바나나 하나 개간해주고 여기는 말을 하나 개간해줍시다.
말을 타고 있는 사람.
자, 턴 넘기고요. 오, 씨, 아프다. 얘는 뒤로 살짝 하나 빼주겠습니다. 빼주고요. 쿠마시 하나 도구를 먹어서 이따가 교역로가 생기면은 이제 문화를 땡겨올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석고 하나 개간을 해주고, 한 칸 이거 하나 붙이고, 한 대, 자, 두 대, 성벽 다 깎고요. 한 번에. 얘는 세 대. 자, 턴 넘깁시다.
नमस्कार, मैं मोहनदास गांधी हूँ।
간디를 만났네요. 간디 문명, 아니, 간디 문명이란다. 인도 문명 만났고요. 자, 턴 넘깁시다.
यदि आप खून के इतने प्यासे हैं।
만나자마자 비난하죠. 싸우고 있어가지고. 야, 와우가 나왔네. 이 와우가 딜이 상당히 센데. <clears throat> 이거 빨리 점령을 해야겠다. 예, 무리해서라도 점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상업중심지 하나 올려줄게요. 자, 여기다 하나 농장 지어주고, 얘는 녹차 하나 올리고요. 자, 턴 넘깁시다.
오케이. 이번 턴에 시안을 먹겠네요. 한 대, 두 대. 이거 그냥 꼬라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막타.
만약 내가 다시
자, 그냥 이렇게 전사 희생해서 시안 억지로 먹었고요. 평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도, 양도. 통골 안 받을게. 야, 통골 안 받아도 양도를 안 하네요. 어차피 중국이랑 친하게 지낼 생각 없으니까 받을 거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받고요. 친구하자. 역시나 안 해주죠. 자, 어쨌든 시안을 먹었고요. 여기 있는 자 원더들 저한테 다 날렸고요. 자, 이 발렌시아 여기는 하나, 둘, 셋. 이쪽에 멀티를 하나 펴줍시다. 하롱베이랑 차 자원도 있고요. 자, 여기 기념비. 자, 이거는 이제 콩키스타도르 쪽 테크를 탑시다. 화약. 도제제도를 먼저 뚫고 이렇게. 자, 여기 알카사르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clears throat> 봅시다. 이제 꼴등에선 벗어났고 아직도 중국이 1등이긴 한데 알렉산더랑 러시아가 더 높네요.
봉건제도의 진전과 함께
자, 그리고 정책을 뭘 껴야 되나? 아, 식민지 하나 낍시다. 지금 개척자를 뽑고 있으니까 식민지 하나를 바꿔주고요. 위인 한번 봅시다. 위인이 하나, 둘, 셋, 종교 넷. 종교는 제가 가져가겠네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놔두고, 아이작 뉴턴 대학교가 과학 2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 제가 먹읍시다. 아이작 뉴턴을 먹기 위해서는 신비주의를 뚫어야 되죠. 이거를 뚫고요.
이 카드 어디냐, 영감이라는 카드로 위대한 과학자 점수를 좀 더 받아서 아이작 뉴턴 위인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병 뚫고 중세시장, 그 다음에 외교부, 계몽주의, 민족주의까지 이렇게 갑시다. 곡창 올리고요. 얘는 귀갑 하나 찍어주고요. 레벨업을 해줍시다. 화살폭풍. 자, 이거는 코끼리 자원 하나 먹도록 하고요. 얘는 구리 하나 개간을 해줍시다. 자, 그리고 턴을 넘기기 전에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할게요. 자, 돌아왔습니다. 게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턴을 넘기고요.
전 제가 공격적인
자, 카드를 이제 바꿔 껴줍시다. 두 턴이긴 한데 식민지를 그냥 빼고요. 영감 카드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성지, 장가, 건설자를 하나 뽑아주고요. <clears throat> 스톡홀름에 일단 사장 박아주도록 할게요. 얘는 다 경계하고 얘는 뒤로 뺍시다 일단.
인도랑 내가 국경개방 거래 안 했구나. 국경거래를 합시다, 인도랑. 오케이. 국경거래를 하고 여기 안쪽에 좀 더 정찰을 하도록 할게요.
Нӕ фехъуыстон, мачи зӕгъӕд.
자, 그리고 스키타이를 만났네요. 야, 이거 인도랑 스키타이랑도 상당히 사이가 안 좋겠네. 얘랑도 국경 개방을 하고요. 자, 구리 하나 해서 이제 도지대도 유레카를 받았죠.
용맹은 자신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본인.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바나나 하나 또 개간하러 가고요. 자, 여기는 스키타이도 맵 좀 밝히고. 자, 30, 23, 34, 42, 49,
우린 모두 장인이 될 수 없는 기술의 제자들이라네.
25개, 14개, <clears throat> 11개 차이.
싸움에 끼어드는 이들은.
물레방앗간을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물레방앗간 하나 만들고요. 얘는 이쪽에다가 멀티 하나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절은 좀 아껴두고요. 하나, 둘, 셋. 자, 잘 넘깁시다. 위는 지금 7점, 3점, 7점. 개벨바르칼. 자, 마드리드는 상인 하나 뽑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도 상업중심지 하나 지읍시다. 상업중심지 하나 지어서 교역로는 좀 많이 늘려줄게요. 자, 전 넘기고요. 아직 문명 두 개를 못 만났네요. 러시아가 예레반 도국을 먹었네요. 제가 발견을 못했지만 예레반이란 도국을 먹었고요. 자, 여기는 성벽 아니다. 상업 캠퍼스. 캠퍼스를 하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산에다가 캠퍼스를 지었구나. 그러면은 구태여 지을 필요 없고 여기에다가 하나 지읍시다. 하나, 둘. 자, 얘는 여기다 알카사르 하나 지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알카사르가 문화도 주기도 하지만 약간 요새 역할도 하기 때문에
용병으로 얘기하자면 말이야.
자, 용병 연구가 완료가 됐고요.
우주의 네 가지 기본.
여기는 뭘 해줄까? 건설자 하나 만들어주고, 성벽 올리고 있나? 안 올리고 있네. 그러면은 일단 공학 기계까지 해서 이 제재소도 지어줘야 되니까 일단 기계부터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톡홀름에 사절 좀 더 보내서 과학도 좀 받고요. 자, 얘는 경계 광산 하나 지어주고, 여기는 알카사르 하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딜을 여기로 보내고요. 자, 턴 넘깁시다. <clears throat> 자, 간디도 활짝 웃고 있는데 한번 친구 선언해봅시다. 안 해주네요. 그러면은 대표단도 일단 파견을 하고요. 합동전쟁은 딱히 하지 말고, 여기는 시장 하나 올려줍시다. 시장. 그리고 트베르, 러시아 쪽에 사절, 아니 교양으로 하나 박아서 러시아랑 좀 더 친하게 지내고요. 자, 여기는 곡창. 자, 그리고 여기에 성벽을 미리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다가 알카사르 하나 더 짓고요. 선을 넘깁시다. 얘는 여기서 경계. 야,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야만인 주둔지가 하나 있네요. 여기가 지도의 끝이니까 여기에 문명이 있을 리는 없고 이 아래로 보냅시다. 자, 여기는 농장 아니면은 알카사르. 여기다가 알카사르 하나 짓고요. 자, 여기다가 도시 하나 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념비 하나 올립시다.
<clears throat> 자, 발렌시아. 여기는 뭘 뽑아야 되나? 과학자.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캠퍼스 프로젝트 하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하나 개발을 하고 이 스페인 교역로를 바이아돌리드 내부 경로를 일단 하나 뚫어서 길을 열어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는 드라마시. <clears throat> 자, 공개비단 받았는데 중국이 쳐들어와도 막을만 합니다.
시인들이 치즈 관련 주제 일반인은 고장나지 않을
자, 역사기록 그리고 항해 1턴짜리니까 항해 뚫고요. 기계, 그 다음에 등자, 화약 이렇게 갑시다. 송수로도 뭐 하나 지어야겠네. 자, 캠퍼스 일단 하나 짓고요. 이 사절은 아껴둡시다. 얘는 여기다가 그냥 제재소 이따 하나 지을게요. 얘도 제재소를 좀 짓고요. 자, 커피 하나 개간을 하고 향신료 개간 또 하러 갑시다. 자, 다이아몬드 하나, 이 사치양 하나를 5골드를 30턴 그리고 13골드 받아줍시다. 요 정도면은 뭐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 같고.
육지 생활이 취.
자, 이거 아예 중국을 끝내버릴까? 38, 70. 야, 표트르 통박이 미쳤네. 25, 18. 중국이 몇 시티지? 중국이 3시티네요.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 있고 여기 광저우. 그러면은 이거는 광저우를 중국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광저우도 하나 먹어주고. 자, 마드리드. 여기엔 주어가 막혔으니까 성수를 하나 지어주고요. <clears throat> 자, 스키타이도, 잠깐, 스키타이랑도 한번 친해져 볼까? 자, 안 받아주네요. 친구. 친구 친구 하자. 안 받아주네요 또. 자, 그리고 이거 도시계획을 빼고요. 자연차로 껴서 턴과학을 조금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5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위인 한번 봅시다. 아이작 뉴턴은 다음 차에 먹겠고요. 선지자도 곧 있으면 먹겠네요. 이번 판은 잘 풀리네요. 자, 이렇게 하고, 자, 턴 건너뛰고, 검사를 보내줍시다.
유기체는 이산화탄소를 독으로 생각하.
자, 대보초 자연 원더를 발견했고요. <clears throat> 아직도 문명 2개를 못 만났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기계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 기계 개발 완료가 됐으니까 제재소 하나씩 지어주고요. 그리고 신학, 뉴턴, 대학교를 안 올린 데가 여기 도서관 안 올렸고요. 발렌시아도 그냥 여기다가 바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렌시아 여기는 극장가 상업중심지, 경로 4개, 3개, 여기다 하나 짓죠. 여기다가 상업중심지 하나 짓고, 자, 베이징은 <clears throat> 물레방 한 칸 올려주고요. 여기다 지어주면 어차피 여기다가 이제 그레이트 짐바브웨를 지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극장가 짓게 되면은 여기 상업중심지와 성소, 아니 여기 뭐냐, 신앙 성지 중심으로 하나씩 받아서 총 2개 극장가 특수지구
Sang gitar jatah aku.
보너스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인도네시아였네요. 하나는 한 문명 인도네시아고, 자, 그리고 마지막 남은 문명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58, 71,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번 판은 외교가 상당히 좋네요. 자, 간디랑 친구 맺고요. 그리고 스키타이랑도 친구를 맺어봅시다. 야, 이번 판에는 친구가 상당히 많네요. 전판과 다르게 지금 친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일단 경계를 다 해주고,
등자와 땅 사이에서
자, 이번에 선지자도 한번 만듭시다. 자, 선지자 하나 뽑아서 종교 창시도 해주고요. 자, 여기는 공성탑 하나 만듭시다. 합창고, 그리고 개혁운동 또 누가 가져갔네. 신앙의 옹호자는 또 누가 가져갔네요. 개혁운동은 솔직히 써먹기 생각보다 힘들어서 이거 말고 구르드와라, 와트, 와트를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없이는 정확.
자, 그리고 정책을 영감을 빼고요. 지역군대를 장어 껴서 이 공수들을 석궁병으로 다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자, 그리고 사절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사절은 일단 당장은 아껴두고요. 자, 재배지 하나 건설하고, 다음 과학자가 갈릴레오 갈릴레이, 그리고 5점, 4점, 7점 이렇게 턴 넘깁시다. 하나, 둘. 아직 만나지 못한 플레이어가, 이거 아까 전에 마케도니아 짓고 있었는데 마케도니아 뺏겼네. 둘. 자, 고산지역 하나 찍어주고, 이 하나는 여기다가 제재소 하나 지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한 턴 뒤면은 인구 10이 되니까 딴 걸로 돌립시다.
향신료 하나를 국경 개방과 이렇게, 야, 국경 개방만 하자. 국경 개방만 하고요.
납세자란 납세자란 공무원 시험을 보죠.
자, 이제 정책을 지역군대를 빼고 능력주의를 껴서 문화를 당겨오도록 하겠습니다. 10개가 늘었죠. 표트르랑 우호가 풀렸는데 다시 한번 우호를 맺고요. 자, 동맹 맺자. 자, 동맹 맺었고요. 나머지 하나 문명이 페리클레스였네요.
Καΐρε, χω Περικλές των Ατενών ειμί.
자, 페리클레스가 마지막 문명이었고요. 여기 있네요. 아테네. 페리클레스가 문화가 꽤 높을 텐데 종주국을 못 먹었나 보다. 오히려 턴문화는 제가 제일 높네요. 턴문화는 제가 제일 높고요. 턴과학은 표트르가 제일 높고. 그렇구만. 자, 마드리드 여기는 뭘 지어줄까? 상인 하나 뽑게요. 상인 하나 뽑고 길드. 자, 바야돌리드 여기는 시장 하나 올립시다. 그리고 페리클레스랑도 국경 거래를 하도록 할게요. 국경 개방 하고 그리스 쪽에 정찰을 좀 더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랑 동맹 맺고, 자, 가까이 있는 애가, 그나마 가까이 있는 애가 제가 아예 완전 구석이네요. 그러면은 스키타이랑 동맹 맺읍시다. 자, 스키타이랑도 동맹 맺고요. 이따가 뭐 간디랑 뭐 여기 마케도니아 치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판과는 다르게 지금 제가 친구가 상당히 많네요.
폭파, 건축.
자, 이제 곧 있으면은 콩키스타도르 뽑을 수 있게 됐고요. 자, 여기는 무기고를 지어야 되는데.